안녕하십니까, 광재언니 구독자 기까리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지금 여기 함덕에 위치한 섬오름 해물라면 맞죠? 아, 오늘은 해물라면을 먹으려고 지금 바닷가, 여기가 함덕 해수욕장 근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해물라면을 먹어보려고 왔는데 좀 덥긴 덥네요. 약간 걱정이 되고, 그래도 또 이런 분위기에 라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. 네. 여기 진짜 view 맛집이라서 여기 찾은 거거든요. 여기를. 저희 뒤에 패러글라이딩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바닷물 잔잔하고 진짜 너무 좋네. 이 좋은 곳을 남자 셋이 <laughs> 기분 너무 좋네. <laughs> 저희 지금 이제 10시 55분이 지나가고 있거든요. 저희 어제 술을 한 잔 마셔서 이 라면이 해장이 잘 되기를. 제가 오늘 앞치마는 안 하겠습니다. 너무 더워요. <laughs> 오, 오, 짜잔! 드디어 나왔습니다. 전복 해물라면, 문어라면, 그냥 해물라면 이렇게. 자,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세 개를 다 시켰는데, 제가 또 뿌른 라면 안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빨리, 너 뭘로 먹을 거야? 셋 중에 빨리 골라. 그리고 난 또 시킬 거니까 빨리 골라. 나 지금 면 <laughs> 문어. 가져가. 문어 가져. 너 또 시키면 되지. 자, 저도 나왔으니까 기깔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냥 해물라면부터. 오, 진짜 조개살이랑 많이 들어. 오, 일단 아무리 면이 뿌는 게 그래도 국물 맛은 봐야죠. 진하다. 이 소리가 저절로 나오네. 진해, 진해. 어우, 해장되는 느낌. 후. 자, 면이 불기 전에 빨리. 맛있네. 와, 면에 진짜 양념이 진짜 너무 잘 뱄어. 여기 뷰 맛집에 진짜 라면 맛집이네요.
김치 딱 좋아. 약간 신김치 느낌에, 라면은 신김치랑 또 잘 어울리지. <laughs> 게도 들어가 있고 전복에, 하지만 저는 일단 빨리 면부터, 면 구출 빨리. Nope. 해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면을 건질 수가 없네. 자, 전복 해물라면인데 정말 콩나물도 그렇고 해장하기 딱 좋은 라면이에요. 진짜 여기 조개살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, 사실 저희도 기대를 안 했거든요. 오늘 너무 지금 햇빛이 <laughs> 장난 아니에요 진짜. 그래서 이 더운데 이 야외에서 라면이 맛이 있을까 생각했는데, 이런 view에서 먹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네. 이게 원래 사실 해장할 때 콩나물 들어간 게 진짜 좋거든요, 라면에. 전복을 또 먹어봐야죠. 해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네. 라면 그냥 본연의 맛도 너무 좋지만 해물이나 뭐 고기 들어간 이런 것도 너무 좋죠. 이거 다들 드시나? 너 이거 먹냐?
저는 안 먹어요.
나도 이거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다 먹은 줄 알았더니 안에서 면이 계속 나오네. 절대 적은 양이 아니야. 조개살도 엄청 많아. 아, 정말 제주도에 오셔서 뭐 다들 오시면은 뭐 술 한잔들 하시잖아요. 어우, 해장하러 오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콩나물도 엄청 들어가 있고 해물도 엄청 들어가 있고 맛이 너무 좋네. 야, 뭐, 면을 내가 그렇게 많이 건져 먹었는데 안에 이만큼이 더 있어. 여기가 또 진짜 좋은 거 중에 하나가 라면도 맛집이지만 가성비가 또 되게 좋아요. 자, 이게 그냥 해물라면인데 8,000원입니다. 이 전복 해물라면이 11,000원. 전복 들어간 거에 비하면 뭐 괜찮죠, 이 정도 가격이면. 아, 이 아삭아삭 콩나물 식감 너무 좋다.
아, 역시 둘 중에 난 이거 먼저 많이 먹었네. 비싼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. 어우, 전복이 또 있었어. 어우, 이 전복 내가 봤을 때 아직도 살아있었던 것 같아. 안 떨어진 거 보니까. 해장으로 뭐 이거저거 많이 찾지만 저는 라면이 1등인 것 같아요. 자, 우리 이제 딴 거 먹으러 가자, 빨리. <laughs> 저 진짜 요즘에 매니저랑 밥 먹고 있으면서 야, 우리 이따 뭐 먹지? <laughs> 굶는 것도 아닌데 뭘 이렇게 먹을 걱정을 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. 저희 어머니도 이 유튜브 채널 보고 계신데, 광재언니 보고 계시는데, 어머니 저 잘 먹고 다닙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들 굶고 다닐까 봐 걱정하시는데 너무 잘 먹고 다니니까. 진짜 해장 다 됐다. 술 한잔 먹자. 한 병 시켜. 너 자꾸 노래 부르는 거 같아.
그러니까 노래 부르는 거야.
국물 떴는데 이 조갯살이 다 딸려오는 거 봐. 아. <laughs> 진짜 이 맛있는 걸 먹으면 콧노래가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. 와, 여기 뜰 때마다 조갯살이 이렇게 한 수저씩 이렇게 들어오네. 우와. 문어라면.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면부터 빨리 먹어야죠.
물어봤는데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면 하나 반 쓰신대요.
아, 진짜? 그래서 많구나. 와, 하나 반까지 쓰는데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거면은 정말 사장님이 너무 좋으신 분이네. 그래서 사장님이 그럼 잘 아시는 거네. 라면은 하나 먹잖아요. 뭔가 항상 적어요. 사이즈를 그렇게 만들었을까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하나는 적어. 두 개는 많은 것 같고 하나는 적은 것 같고 그 느낌 많이 들잖아요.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거를 손님들에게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하나 반을 쓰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하나 반을 쓰시는 이유가 좀 그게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거든요.
야, 이거는 꼬들도 아니고 딱 가장 정점에 있는 면. 불지도 않고 꼬들도 아닌 딱 그 정점. 딱 그렇게 보여주죠. 아, 너무 맛있다 이거. 너무 맛있다. 이 식감 너무 좋아 지금. 휴가 오시면 한번 꼭 진짜 저는 해장으로 강추입니다. 해장.
형 팬분들 만나면은 사진 잘 찍어주시잖아요, 엄청. 제가 여태까지 형이랑 일하면서 사진 찍어달라고 한 번도 안 했잖아요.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지금?
끝나고요.
갑자기? 아, 그래.
대답하셨어요?
저기서.
왜?
저기 뒤에 여기 여기 여기.
남자들끼리 이러지 말자. 어디서 찍나 했는데 저건 진짜 좀 유난히 더 그런. 근데 저희가 포토존이긴 하네.
사진이에요.
너무 좋을 것 같아. 괌 이런 데에 있는 그런 바다 색깔이잖아.
딱 연인끼리 이렇게 딱 이러고 딱 사진 찍.
그 얘기는 하지 마. 연인끼리 이런 거. 자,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다 보니까 그새 또 다 없어졌네. 구독 좀 해줘. <laughs> 자, 광고 찍고 싶다. <laughs> 연락 주십시오. 해변가에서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어봤습니다. 뷰 맛집, 해물라면 맛집. 야, 이거 꼭 찍어야 되냐? 아, 근데 별짓을 다 한다 진짜.
형 안경 벗어주셔야죠.
아, 싫어. 야, 이건 안 하면 안 돼.
이거 해야 돼요.
야, 뻣뻣해서 안 돼.